오늘은 맛있는 우대갈비를 먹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원필름입니다. 일산 이 호수공원 가로수길 상가 쪽에 상당히 괜찮은 우대갈비 전문점이 있어서 처음으로 방문을 해봤습니다. 날씨가 흐린 날 일산 가로수길 방문을 했는데요. 이 주말이어서 그런지 그래도 사람들이 꽤 있는 편이었습니다. 일산 가로수길 1층으로 산책 삼아서 쭉 걸어가다 보면은 중간쯤에 이 전설의 우대갈비라고 위치해 있습니다. 전설의 우대갈비 주엽 본점인데요. 주엽 본점이니까 아마 이곳이 본점인 것 같습니다. 주차는 이 상가 주차장에 하시면 되고요. 영업시간은 오전 11시부터 오후 10시까지고 쉬는 날 따로 없습니다. 내부는 전부 테이블석으로 되어 있는데 손님들이 항상 많기 때문에 예약하고 방문하셔야지 좀 식사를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각 테이블에 이 태블릿이 있어서 태블릿으로 주문하시면 되고요. 좀 메뉴판 좀 보기 쉽게 또 따로 한번 찍어줬습니다. 이 런치 메뉴 좀 가성비 좋게 있는 그런 곳이고요. 또 이 전설의 삼겹살 메뉴랑 냉면도 다양하게 있고 된장찌개도 있고 시그니처인 우대갈비도 있습니다. 소갈비살도 있고요. 또 그리고 소막창도 있고 된장찌개, 순한 맛, 매운맛도 선택 가능하게 있습니다. 이곳은 일단 주문하고 나면은 이 된장찌개 서비스로 받을 수가 있어서 괜찮았고요. 또 연예인 분들도 많이 다녀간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이 기본 상차림 딱 되어 있는데 일단 이곳은 또 우대갈비는 2인분 이상씩만 주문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. 추가 주문할 때도 2인분 이상부터 주문 가능합니다. 파채 무침 무난하게 먹기 괜찮았고요. 감자 샐러드랑 김치랑 다 괜찮았습니다. 그리고 명이나물도 따로 나오는 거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요. 또 개인별로 양파 이 사라다 있고 핑크 소금이랑 소스, 또 생와사비랑 쌈장도 있습니다. 불판은 또 이렇게 되어 있어서 직원분께서 다 먹기 좋게 구워주는 곳이고요. 이곳은 주류가 다양하게 있는데 보해소주 있어서 맛이 좋습니다. 보해소주 아주 깔끔하니 좋고 된장찌개는 얼큰한 맛으로 선택했는데요. 안에 고기도 들어가 있고 맛있게 먹기 좋은 된장찌개였습니다. 좀 더 있으니까 이 초벌 구이한 이 우대갈비 세대가 나왔습니다. 우대갈비 한 대에 38,000원이란 가격 저렴하지는 않은 것 같고요. 가격대가 있지만 좀 초벌구이해서 보기 좋게 나온 그런 우대갈비입니다. 직원분께서 다 먹기 좋게 구워주기 때문에 가만히 앉아만 있으면 되는데요. 능숙한 솜씨로 두툼한 우대갈비 구워주니까 상당히 보기 좋았고 이 우대갈비 때깔도 정말 마음에 드는 그런 고기 때깔이었습니다.
초벌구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정말 붉은빛 딱 미디엄 상태에서 지금 상태에서 먹고 싶었지만 또 먹기 좋게끔 빠르게 또 구워주십니다. 또 직원분 친절하기 때문에 먹기 다 익은 고기부터 먼저 맛보게끔 주시는데요. 이 우대갈비 처음 먹어보는데 이 살코기 부위는 상당히 부드럽고 육즙도 살아있고 소금 살짝 찍어서 먹으면 아주 맛있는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우대갈비 아이들도 맛있다면서 잘 먹었고 확실히 이 소고기 부드럽게 맛있게 먹기 좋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우대갈비 그냥 먹어도 맛있고 소금 찍어서 먹어도 맛있고요. 또 생와사비만 살짝 올려서 먹어줘도 맛있게 먹기 좋은 그런 맛이었습니다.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우대갈비라는 생각 들었고요. 우대갈비 뼈에 붙어있는 살은 가지고 가서 초벌구이 한 번 더 해서 가져다 주시는데요. 이것도 또 직원분께서 먹기 좋게끔 다 구워주십니다. 아무래도 이 뼈 쪽에 붙어있는 고기이다 보니까 약간 힘줄도 있는 것 같고 이 처음에 먹었던 살코기 위주와는 다른 또 식감을 느낄 수가 있는 그런 부위였는데요. 이것도 직원분께서 다 구워주기 때문에 가만히 안 기다리면 되는데 상당히 식감 좋게 먹기 좋은 그런 우대갈비 좀 뼈 쪽 부위였습니다. 되게 쫄깃한 식감이 좀 씹히는 것도 마음에 들었고 정말 소주 안주로 딱 어울리는 그런 부위라는 생각 들었습니다. 이 우대갈비 하나에서 살코기랑 뼈 쪽 이 고기랑 좀 서로 다른 식감을 느낄 수 있는 게 아주 마음에 들었고 되게 취향을 저격해주는 그런 부위이기도 했습니다. 개인적으로 살코기 부위도 되게 좋았지만 이렇게 좀 식감 있는 이런 부위의 이 고기가 더 맛있게 느껴지기도 했었고요. 정말 술 안주로 먹기에 딱 좋았습니다. 그리고 아이들 먹을 공깃밥도 하나 주문하였는데요. 공깃밥 양은 좀 적은 편이고 쌀은 무난한 편이었습니다. 소막창 1인분도 주문하였는데요. 초벌구이해서 나온 그런 소막창이고요. 소막창도 이 직원분께서 먹기 좋게 바로 구워주십니다. 소막창 또 오랜만에 먹는 부위인데요. 소막창은 또 돼지막창이랑은 다르게 되게 쫄깃하니 또 소주 안주로 아주 좋은 그런 부위이기도 합니다. 초벌구이 되어 있어서 또 되게 괜찮았고 이 소막창 같은 경우에는 이 소막창만 구워주는 게 아니라 이 양파랑 버섯도 함께 넣어서 구워주기 때문에 좀 거의 볶아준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은데요. 먹기 되게 좋았습니다. 그럼 소막창도 바로 맛을 볼 텐데요. 되게 쫄깃하니 잡내 없이 먹기 좋은 그런 소막창이었고요. 이 특유의 식감 아주 마음에 들었고 확실히 소주 안주로 딱 좋은 그런 소막창이었습니다. 아이들은 아직 어려서 그런지 소막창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지만 저랑 와이프는 소막창 맛있게 잘 먹어줬습니다. 소막창 되게 먹고 있는데 중간에 갑자기 음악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보니까 직원분께서 바이올린 연주를 또 해주는 좀 이벤트도 있었습니다.
돌아다니면서 바이올린 연주해 주는데 음식 먹으면서 이것도 꽤 신선한 그런 느낌이 있었고요. 또 물냉면도 하나 주문하였습니다. 물냉면 주문하면 식초랑 겨자 소스 가져다 주시고요. 물냉면, 우리가 흔히 하는 그런 칡냉면 같은 그런 물냉면이 나왔는데요. 비주얼 무난해 보이는 그런 물냉면이었습니다. 삶은 계란부터 오이채부터 이 무까지 고명으로 있을 거 다 있고요. 살얼음 동동 육수인데 육수 무난한 편이었고 냉면 양도 나쁘지 않고 되게 시원하니 여름철에 좀 먹기 좋은 그런 물냉면이란 생각 들었습니다. 고기 먹고 나서 물냉면 먹어주면은 좀 느끼함도 잡아주고 되게 식사용으로 괜찮다는 생각 들었고요. 저도 소주 한 병 더 주문해서 남은 고기랑 물냉면과 함께 마저 또 식사를 맞춰줬습니다. 물냉면도 오랜만에 먹으니까 좀 되게 쫄깃한 식감도 마음에 들고 맛있게 먹기 좋은 그런 물냉면이었고요. 와이프도 냉면 맛있다면서 잘 먹었습니다. 이 전설의 우대갈비 좀 처음 방문해 봤는데요. 왜 사람들이 항상 많은지 알 것 같은 그런 곳이었습니다. 정말 좀 우대갈비 맛있게 먹기 되게 좋았고 다양한 식감 느낄 수 있어서 만족스러웠습니다. 소막창도 되게 소주 안주로 되게 쫄깃하니 맛있게 먹기 좋았고요. 냉면도 무난하게 먹기 괜찮은 그런 곳이었습니다. 좀 아무래도 비용이 어느 정도 나가는 곳이긴 했지만 한 번쯤 가볼 만한 곳이고요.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